우리 칠이가 지금 아파가지고 그냥 큰일이네, 큰일이야. 칠이가 아파가지고 오빠는 바빠 죽겠고 칠이는 많이 아프고 지금. 그렇지. 응, 이렇게 쉬고 있었어. 봐봐. 아, 얘가 왜 이렇게 원형 탈모가 이렇게 생겼나 몰라. 아이고, 그렇지. 빨리 오빠 밥 먹고 끝나고 병원 가자, 칠. 봐봐, 여기. 이 원형 탈모가 이렇게 왜 더워서 스트레스를 받은 건지 이게. 그지? 아우, 개제제라 그냥 아주 까마귀가 그냥 까마귀가 까마귀가 동네 오빠 까마귀가 사촌 사촌 하자 까마귀가 사촌 하자 그러냐? 까마귀가 동네 오빠? <laughs> 뭐냐 찔. 아주 까마귀가 그냥 아무튼 그냥 까마귀가 아주 그냥 동네 오빠 하자 그러겠네. 깨제제 해서 아주 그냥 병원 갔다 와서 한번 씻자. 응? 우리 칠.